선우은숙이 신혼여행에서 유영재와 크게 싸우며 눈물을 흘린 가운데 숙소에서 언쟁을 이어가던 중 유영재는 결국 답답함에 밖을 나가버렸고 이후 혼자 남겨진 선우은숙은 누군가에게 전화통화를 걸며 눈물을 흘리는 모습이 공개됐다. 유영재가 밖을 나가버린 뒤 선우은숙은 소파에 혼자 덩그러니 남겨진 채 눈물을 흘리고 있었는데 이후 누군가에게 전화를 거는 모습이 포착되었다. 선우은숙이 전화통화를 건 사람은 다름 아닌 친언니였는데 선우은숙은 친언니를 엄마처럼 생각하고 살아온 것으로 전해진다. 선우은숙은 전화통화에서 유서방이랑 좀 얘기를 했는데 저렇게 자기 생각밖에 안 한다며 이야기를 하다가 결국 눈물이 터져나왔다. 특히나 선우은숙은 유영재에게 자신과 왜 결혼했냐며 이유를 물었지만 유영재는 선뜻 대답을 하지 못하는 모습이었다. 이에 대한 서운함을 친언니에게 드러내기도 했는데 선우은숙은 통화에서 왜 나랑 결혼했냐고 물어도 대답은 안 한다고 속상한 마음을 드러냈다. 동치미 스튜디오에서 선우은숙은 저희 언니가 항상 남편이 잘해주냐고 묻는다. 엄마 같으니까라며 유영재와 부부싸움 이후 친언니에게 곧바로 전화를 건 이유를 고백했는데 부부싸움으로 언쟁을 벌이던 중 유영재가 밖으로 나가버리고 한참 동안을 선우은숙은 혼자 방 안에서 눈물을 흘리며 가만히 지키고 있었다. 한참의 시간이 흐른 뒤 유영재가 다시 방으로 돌아와 선우은숙 앞에 다시 자리에 앉는 모습이었는데 하지만 두 사람은 말이 없었고 선우은숙은 유영재가 돌아오자 표정이 일그러진 채 고개를 돌려 여전히 풀어지지 않은 감정을 표출했다. 이후 두 사람의 싸움은 유영재의 사과로 극적으로 풀릴 것으로 보이는데 선우은숙은 제작진과 인터뷰에서 나는 중심이 당신인데 왜 당신은 나라는 소리를 왜 못하냐. 앞으로 우리가 같이 갈 수 있는 시간이 다른 사람들보다 많이 버리고 여기 왔기 때문에 내 와이프가 뭘 원하는지 내 남편이 뭘 원하는지 그게 가장 중요한 거다라고 속상한 마음을 드러낸 바 있다. 선우은숙은 이번에 신혼여행을 가서 느낀 거는 내가 이러려면 왜 결혼했지. 이 생각이 자꾸 많으니까 내가 행복하지 않은 거다고 후회로 가득한 감정을 드러냈는데 유영재는 또한 제작진과 인터뷰에서 자신의 속마음을 전했다. 유영재는 뉴질랜드 오기 전에 서로 노골적으로 감정이 별로 안 좋았던 때가 있다. 제가 자유로운 영혼으로 오래 살다가 결혼 후 세간의 이목이 집중됐다라며 사람들의 이목을 크게 받는 사람이 아닌데 그러다 한계에 부딪힌 것 같다고 속마음을 전했다. 이에 아내 선우은숙에게 뱉어지는 말이 퉁명스러운 걸 자신 역시 느끼기 시작했다고 언급했는데 유영재는 미안해서 그랬다. 아내 말이 다 맞다. 자신을 사랑해달라는 것인데 그게 뭐가 큰 욕심이냐고 이야기하는데 할 말이 없더라라고 자신의 행동을 반성하며 선우은숙을 향한 미안한 마음을 전했는데 선우은숙과 유영재는 재혼 후 8개월 만에 첫 신혼여행을 떠났지만 최근 심상치 않은 기류가 포착되며 두 사람의 갈등이 화제의 중심에 올랐다. 특히나 두 사람의 갈등이 이번 신혼여행뿐만 아니라 신혼여행을 떠나기 전부터 겪어오던 것으로 전해지며 수차례 갈등이 있던 정황이 드러난 것인데 두 사람이 숙소에서 다시 언쟁을 벌이며 갈등을 이어갈지 화해를 하며 다시 즐거운 신혼여행을 보내게 될지 궁금증이 더해진다.